되게, 되게 따뜻하네이 어. 안녕하세요. 어. 어. 배현이 가운데부터 건가고요? 뭐 감사합니다. 네. 아 그대로 네. 네. 여기에도 썸. 얘해좀봐 주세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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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야 성우 성우 봐주시네. 오른쪽이에요. 하트, 도트하제 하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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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 오른쪽이에요. 저는 네, 거대 아. 가운데 한 번만 더 찍어놔야 음. 음, 되 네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고하세요 감사합니다.